모공은 줄일 수 없다던데 사실인가요?
당연히 줄일 수 있죠.
저 모공에 좋다는 시술 꽤 받아봤는데 진짜 효과를 하나도 못 봤거든요.
제가 오늘 그 이유를 정확하게 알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피부일타 민원장입니다. 모공 고민 가지신 분들 정말 많으시죠? 그런데 치료를 해도 효과가 하나도 없었다고 하면서 찾아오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이런 경우는 현재 피부 상태에 대한 제대로 된 진단 없이, 그러니까 전반적인 피부 상태를 고려하지 않고 모공 하나에만 너무 집중을 한 경우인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정확한 진료 없이 인터넷 검색을 통해 알게 된 모공 시술이나 친구가 효과 봤다고 한 시술을 그대로 따라 받고 효과를 하나도 보지 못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요.
어, 맞아요. 친구가 리쥬란 모공에 너무 효과 봤다고 해서 저도 따라 맞았는데 진짜 일도 효과가 없더라고요.
그죠. 저희 병원도 쥬베룩으로 유명하다 보니까 모공 개선에 좋다는 쥬베룩을 받을 거라고 정하고 오셨는데, 제가 쥬베룩 절대 받지 말라고 하면서 전혀 다른 치료를 권해드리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
각자의 피부 상태에 따라 모공 치료도 달라져야 되는 거였네요.
맞습니다. 모공에만 집중해서 치료를 하게 되면 모공은 좋아졌는데 톤이 붉어지거나 예민해지는 등 전반적인 피부 개선이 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모공과 더불어 전반적인 피부 문제를 보고 가장 적합한 모공 치료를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게 치료가 들어가면 모공도 좋아지고 다른 고민까지 한 번에 해결이 되니까 메리트가 더 크겠죠. 몇 가지 케이스를 말씀드려 볼게요. 첫 번째는 모공 고민과 색소 고민이 함께 있는 경우인데요. 이런 경우엔 레이저 토닝을 권장드립니다.
어, 레이저 토닝으로는 모공 개선이 거의 안 되지 않나요?
레이저 토닝만 해서는 모공 개선 효과가 크게 없는 게 맞아요. 그래서 피코프락셀을 적절히 병행해줘야 되는데요. 특히 최근에는 칠팔오 파장의 피코프락셀을 이용해서 모공과 색소를 함께 개선시켜 드리고 있습니다. 칠팔오 파장의 디오이 피코프락셀은 모공과 기미, 흑자까지 개선이 돼서 모공과 색소 고민이 동시에 있는 분들께 만족도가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 두 번째는 모공과 함께 홍조가 있고 민감성 피부이거나 그런 가능성이 보이는 경우인데요. 이런 경우엔 받지 말아야 하는 시술이 있죠. 바로 프락셀 같은 박피성 레이저입니다. 이런 피부의 모공을 완화하려고 박피성 레이저를 해버리면 모공은 좋아지지만 피부의 다른 부분이 심각하게 망가지는 결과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런 케이스는 사실 민감성 피부만 잡아줘도 모공과 피부톤이 같이 따라서 좋아집니다. 속건조가 아주 심한 경우엔 리쥬란을 권장드리고요. 그 외의 경우엔 모공 개선에 좀 더 효과가 좋은 쥬베룩을 권장드리고 있습니다. 더블 타이트나 포텐자 같은 고주파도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고요.
세 번째는 모공과 함께 여드름이 있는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일단 피지 분비를 줄여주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요. 골드ptt 같은 시술이나 포텐자 같은 고주파를 권장드립니다. 이렇게 시술 받으시면 모공 개선은 물론 번들거림, 여드름, 여드름 자국이 같이 좋아져서 아주 만족도가 높습니다. 네 번째는 모공과 여드름 흉터가 함께 있는 경우인데요. 이런 분들 정말 많으시죠? 그런데 진단이 잘 안 된 경우 여드름 흉터를 모공으로 알고 모공 치료 수준의 시술을 오랜 기간 동안 받는 분들이 계신데요. 당연히 효과가 없겠죠. 그래서 이런 분들은 모공보다는 흉터가 먼저 개선이 돼야 효과를 보시기 때문에 흉터 치료를 먼저 권장드립니다. 대부분의 흉터 치료는 모공이 함께 개선되기도 하고요. 흉터는 한 가지 흉터 시술만 반복하는 것보다는 현재 피부 상태, 흉터의 유형을 고려해서 울트라펄스 앙코르, 미라젯, 서브시전, 보트필, 피코프락셀, 레가토 등등의 흉터 시술을 적절하게 병합해서 치료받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다섯 번째는 노화로 탄력이 떨어지면서 모공이 늘어난 분들인데요. 이런 분들도 정말 많죠. 이런 경우엔 탄력을 개선해주면 리프팅 효과와 더불어 모공 개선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덴서티, 올리지오, 튠페이스 같은 리프팅 시술을 권장드리고요. 물론 이런 경우는 탄력이 떨어져서 생긴 모공의 경우이고요. 여드름 흉터나 그에 준하는 모공의 케이스에는 효과를 못 보시겠죠. 여섯 번째는 얼굴에 솜털이 있는 경우인데요. 이런 경우에는 제모를 해주면 크게 도움이 되고요. 특히 가시털 정체증 같은 경우에는 제모만 해주면 블랙헤드와 모공이 눈에 띄게 개선될 수 있습니다.
아, 원장님, 이번에 확장하시면서 대박 좋은 제모 장비 사셨다면서요?
네, 바로 아포지 플러스를 도입했는데요. 사실 예전에는 제모가 너무 아프다 보니 추천을 먼저 드리기 어려웠는데요. 아포지 플러스는 제가 사용해본 다양한 제모 장비 중에 효과는 가장 좋고 통증은 가장 적더라고요. 자, 이렇게 오늘은 저희 병원의 모공치료 케이스를 몇 가지로 나눠서 말씀드렸는데요. 이 세상에 똑같은 피부는 절대 없습니다. 지인이 효과를 본 시술이라고 무조건 따라받지 마시고요. 믿을 수 있는 피부과 전문의 병원에서 내 피부에 맞는 정확한 진단을 받고 효과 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